안녕하세요. 차트를 달리는 그녀의 그녀, 최시은입니다. 하늘을 나는 자동차, 음속보다 빠른 기차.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소설이나 영화에서만 볼 수 있었던 미래 교통수단들이 생각보다 빠르게 우리의 곁으로 다가오고 있다면 믿으시겠나요? 상상이 현실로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미래 운송수단 베스트 사 함께 알아볼게요. 첫 번째로 그래비티 인더스트리스의 제트 슈트입니다. 하늘을 날아다니는 인간, 마치 아이언맨을 떠올리게 하는 영화 같은 이야기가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그래비티 인더스트리스에서 개발한 그래비티 제트 슈트는 등에 매는 제트 엔진과 연료 탱크, 균형을 잡기 위한 양손의 보조 엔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영국 해군이 이 슈트를 착용하고 선박 사이를 날아서 이동하는 모의 훈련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특수 장비를 이용해 하늘을 날아다니는 병사는 생각보다 오래전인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시도된 아이디어지만 수많은 장벽에 막혀 실패만 거듭하고 있었는데요. 반세기 이상 세월이 흐른 후 영국에서 멋지게 부활했습니다. 과거 지적됐던 문제점들을 개선해 거센 바람과 파도가 치는 바다에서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보트와 선박 사이를 신속하게 이동하는 데 성공한 것인데요. 특수작전이나 테러리스트 제압 등의 목적으로 충분한 가능성을 보여준 것입니다. 또 나토의 산악전 구조훈련에서 쉽게 접근하기 어려운 산악지형에서도 유용성을 증명했다고 하는데요. 슬로베니아의 험준한 산악지대에서 진행된 구조훈련에서 제트슈트를 입은 파일럿이 부상병이 있는 장소까지 빠르게 약품을 공급했다고 합니다. 약품 공급은 물론 헬리콥터가 착륙할 수 없는 지형에서도 착륙해 응급처치까지 가능하다고 하네요. 시속 팔십 킬로미터까지 비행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충분한 신뢰성과 안전성을 검증한다면 정말 유용한 운송수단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현대자동차 그룹의 유에이엠입니다. 하늘을 나는 자동차. 어린 시절 미래를 주제로 그림을 그릴 때 다들 한 번씩은 그려보셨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늘 상상 속에서만 생각했던 그 하늘을 나는 자동차를 직접 탈 수 있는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바로 현대자동차 그룹이 개발 중인 도심형 항공 모빌리티입니다. 거대한 땅이나 활주로가 없이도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비행 형태에 전동화로 소음이 적고 또 배출가스가 없어 친환경 교통수단으로도 적합하니 도심 집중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최고의 운송수단이 아닐 수 없는데요. 현대자동차그룹 UAM 법인 슈퍼널은 판버러 에어쇼에서 이천이십팔 년 상용화를 목표로 개발 중인 이브이톨 기체의 내장 콘셉트 모델을 최초 공개했습니다. 기존 항공기 디자인의 문법을 따르지 않고 자동차 내장 디자인 요소를 사용해 직관적이고 단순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완성한 것이 특징인데요. 이 밖에도 전시장에서는 슈퍼널과 현대트랜시스가 협업해 제작한 캐빈 콘셉트 인테리어 영상도 상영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다양한 도시의 컬러 모티프를 활용해 잠재 비투비 고객을 위한 커스터마이징 솔루션을 보여준 것인데요.
카타르의 도하, 미국의 그랜드 캐니언, 한국의 제주도 등 다양한 국가에 맞춘 인테리어 디자인이 무척 아름답네요. 현대트랜시스가 그동안 프리미엄 시트와 나라별 차종에 대한 커스터마이징을 통해 쌓아온 디자인 노하우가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미래 모빌리티 산업의 중심에 현대트랜시스가 앞으로 어떤 모빌리티 공간 솔루션을 그려나갈지 기대가 큽니다. 세 번째는 차세대 초고속 모빌리티 서비스인 하이퍼루프입니다. 하이퍼루프는 미국의 전기자동차 회사 테슬라의 최고 경영자인 일론머스크가 이천십삼 년 백서를 통해 제안한 미래 이동수단인데요. 극초음속과 루프의 합성어로 음속보다 빠르게 달리는 초고속 열차를 지칭하는 단어입니다. 하이퍼루프의 개념은 십구 세기 프랑스 소설가 쥘베른의 공상과학 소설 이십 세기 파리로부터 시작했는데요. 해저에 설치된 공기 튜브를 통해 대서양을 횡단하는 초고속 튜브 열차에서 착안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상용화될 예정인 하이퍼루프는 이 소설에서처럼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해 터널 안을 진공 상태에 가깝게 설계하고 열차 모양도 캡슐처럼 만든다고 합니다. 하이퍼루프는 무엇보다 빠른 운송시간, 에너지 효율성, 상대적으로 저렴한 건설 비용 등을 장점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미국 로스앤젤레스와 샌프란시스코 간을 시속 천이백 킬로미터의 초고속으로 삼십오 분 만에 주파할 수 있고 시간당 삼천여 명의 사람을 실어 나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소설에서만 보던 음속보다 빠른 열차를 현실에서 만나볼 수 있다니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번째는 현대자동차 그룹의 피비브이입니다. 피비브이가 뭐지? 생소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Purpose Built Vehicle의 줄임말로 고객의 비즈니스 목적과 요구에 맞춰 낮은 비용으로 제공 가능한 친환경 다목적 모빌리티 차량입니다. 자율주행의 본격적인 상용화와 더불어 목적 기반의 모빌리티인 피비브이에 대한 관심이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은 운전대를 잡을 필요 없이 원하는 목적지에 갈 수 있도록 하며 모빌리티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죠. 하지만 피비브이는 그를 넘어 운전대를 놓은 사람이 과연 차 안에서 무엇을 할 것인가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동 중에도 휴식, 엔터테인먼트, 업무, 의료 등 생활 전반의 모든 활동이 가능하도록 최적화하는 기술이 개발되고 있는데요. 말 그대로 자동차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삶의 공간이 되는 것입니다. 현대자동차뿐만 아니라 글로벌 자동차 제조업계들도 자체 PBV 콘셉트를 수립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자동차에서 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니 기술이 어디까지 발전하게 될지 정말 기대가 큽니다. 상상이 현실로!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미래 운송수단 베스트 사! 여러분은 어떤 운송수단이 가장 기억에 남으시나요? 현실판 아이언맨 제트 슈트부터 도심 위를 날아다니는 UAM, 음속보다 빨리 달리는 하이퍼루프, 삶의 공간을 제공해주는 피비브이까지 기억에 남거나 더 좋은 미래 운송수단을 알고 계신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차트를 달리는 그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